안녕하세요. 이번 책 이야기는 글 박종진, 그림 키큰나무, 출판사 이야기숲에 우리 반에 곰이 있어요 입니다. 이 책은 다양한 감정들을 표현하는데 도움이 되는 그림책인데요. 먼저 표지 읽기를 할 수 있도록 곰을 가리고 우리 반에 무엇이 있을까라고 제가 찾아보는 흉내를 내자마자 곰이요, 곰! 곰이 있어요! 라고 말해주는 센스쟁이들. 으흐흐! 책을 펼치면 감정의 주인이 될 우리들에게 라는 글과 함께 곰과 파랑새가 보여집니다. 울타리에 갇힌 곰처럼 마음이 갇혀 감정을 잘 표현하지 않는 주인공. 이런 모습을 본 친구들은 해서는 안 되지만 주인공의 마음 일기를 몰래 펼쳐보며 일기의 내용을 하나하나 모두 공감하며 맞아 맞아 맞장구를 치며 주인공뿐만 아니라 반 아이들의 감정도 같이 살펴보며 안아주게 됩니다. 글과 함께 그림도 잘 살펴보아야 그 깊이를 더 느낄 수 있는 그림책. 책의 그림을 잘 들여다보며 같이 이야기해볼 까리까리. 곰과 함께하는 파랑새의 의미는 주인공 가방에 이모티콘 스마일! 반 친구들의 책상 위를 잘 살펴보면 안경 쓴 친구의 책상에 곤충백과 곰의 심리책? 그리고 볼이 발그레한 여자친구의 그림 그리기 우수상, 그리고 이 일기의 연도 등등등 그림에 숨겨져 있는 의미를 보는 재미도 놓치지 마세요. 마음일기를 통해 여러 상황들 속 내용 하나하나가 나올 때마다 우리 아이들 이런 경험이 있다며 저요 저요 하며 손을 들며 서로 이야기를 하려고 했습니다. 감정을 공유하며 마치 같은 반 친구인 듯 자기의 속 이야기를 마음껏 이야기해 주었는데요. 이렇게 책을 읽고 제가 아이들과 함께한 활동은요, 감정에 관한 활동은 정말 무궁무진 많은 활동이 있는데요. 이 책을 들려주고 함께한 활동은 첫 번째, 이 책에는 마음 일기가 나오는데요. 일기 속 오늘의 감정이라 하여 감정의 이모티콘이 8개가 나옵니다. 저는 이것을 놓치지 않고 일기 내용을 들려주면서 같이 활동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감정바를 만들어 색깔 클립을 끼워서 나눠주고 책의 내용을 일부분을 예로 들어주면요. 3월 14일 일요일, 자전거 타는 연습을 하다가 넘어졌다. 무릎에서 피가 났다. 눈물이 났다. 그러자 아빠가 말했다. 사나이는 이깟 일로 우는 거 아니야. 사나이? 이깟 일? 우는 거 아니야? 남자는 울면 안 되나요? 차가운 어른들의 말 속에 갇혀버린 나의 감정 들들들. 자, 오늘의 감정을 이렇게 클립으로 움직여서 표시해 보아요. 그런데 이때 주의점은요, 꼭 감정이 하나라고 생각하지 말기. 주인공은 슬프기만 했을까? 다른 감정은 없었을까라는 적당한 발문을 넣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음일기를 본 다른 친구가 자기 이야기를 떠올리며 마치 일기가 이 두 편인 듯한 생각이 들 수도 있게 하는데요. 이때 감정의 색깔도 놓치지 말고 같이 보시길 바랍니다. 너의 마음 나의 마음 우린 하나로 하나로 감정을 체크해 보아요. 네, 감정바에 있는 감정 이모티콘은 정해진 것은 아니니 독자가 보시고 어떤 감정일지 생각해 봅니다. 정답은 없어요. 내가 느끼는 대로. 그래도 알고 싶다면 기쁨, 슬픔, 분노, 두려움, 미안, 당황, 억울, 실망. 그런데 주인공이 일기에 쓰지 못한 감정이 있는 것 같은데 무엇일까요? 두 번째는 감정과 날씨 연결해보기. 네, 오늘 감정 표현에 대해서 날씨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자면요. 마음 일기에는 없는 날씨를 감정과 연결해봅니다. 예를 들어 기쁨은 바람이 살랑살랑 맑은 날, 슬픔은 정말 이것은 공식인가 봐요. 비 오는 날, 슬픈 장면에선 항상 비가 오지, 열대 우림 기후 속에 살고 있나? 이별 공식인 건가? 내 분노는 햇볕이 쨍쨍 내리쬐는 날, 먹구름이 잔뜩 낀 날, 두려움 천둥은 번개치는 날, 미안함은 큰 구름에 가려서 햇님 얼굴이 나오지 못한 날, 당황, 분명히 비가 안 온다 해서 우산을 안 가지고 왔는데 비가 갑자기 쏟아진 날, 억울 실망, 소풍 가는 날 세차게 비가 오는 날. 이렇게 이 8가지 감정 말고도 다른 감정과 함께 날씨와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는요, 감정을 얼굴로 표현해 보기. 여러분, 코는 어디 있나 여기, 입은 어디 있나 여기. 이 노래 아시죠? 이 음에 맞추어서 슬픔은 어디 있나 여기 하면서 표정으로 슬픔을 표현해 봅니다. 분노는 어디 있나 여기, 미안함은 어디 있나 여기, 기쁨은 어디 있나 여기. 네, 이렇게 감정을 얼굴 표정으로 표현해 보기를 해보았는데요. 와우, 우리 아이들 정말 method 연기. 아니, 이런 연기는 누가 가르쳐 주는겨. 모두가 감정 연기를 정말 너무나도 잘했습니다. 이때 선생님께서 또는 부모님께서 노래를 먼저 불러주시고 아이가 표정을 짓게 해봐도 좋고 같이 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천천히 해본 다음에는요, 빠르게 해봅니다. 당황은 어디 있나 여기, 억울은 어디 있나 여기, 두려움은 어디 있나 여기, 실망은 어디 있나 여기. 네, 네 번째 활동은요, 나의 마음 일기 써보기. 슬픔, 기쁨, 미안함 여러 가지 감정에 대해 주인공처럼 마음 일기를 간단하게 그려보고 간단하게 써보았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요, 받침은 틀려도 된답니다. 책에도 주인공의 일기에 받침이 틀린 것을 찾아볼 수 있는데요. 그것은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때의 나의 감정을 그림과 글로 표현해보기. 아이들이 쓴 것을 하나 소개해드리자면요. 오늘 너무 기뻤다. 아빠가 두 발 자전거를 사줬다. 왜냐하면 10월 1일이 내 생일이기 때문이다. 네, 이렇게 아이들도 마음 일기를 써보았습니다. 다섯 번째는요, 내 쌓인 감정을 빼내어라. 나에게 혹시 빼내고 싶은 감정이 있다면 이 종이컵과 종이로 감정을 빼내봅니다. 저는 이렇게 사각종이를 아이들에게 나눠준 후에 화남, 짜증, 분노의 감정을 이모티콘으로 그리고 이 종이컵 위에 그 감정을 올리고 이 감정 위에 다시 컵을 올리고 하나, 둘, 셋 하면서 감정을 빼냅니다. 간단한 이 활동이 아이들에게 이 기쁨이라는 감정을 안겨주었는데요. 이 단 두 개의 컵으로 기쁨을 정말 충분히 만끽할 수 있었답니다. 세 개에 도전한다면 도전! 주의사항은 이 짜증이라는 감정이 따라올 수 있으니 성공했을 때의 기쁨도 크겠죠. 책 소개의 글에서 박종진 작가님께서는 이런 말을 글로 적어 놓으신 것을 보았습니다. 소개해드리자면, 나의 감정은 대부분 다른 사람의 말과 행동을 통해 변화하곤 했습니다. 나는 오늘 누군가의 감정을 화나거나 슬프게 하지 않았는지를 반성하며 이야기가 따뜻하고 즐거운 감정을 불러일으키길 소원해봅니다. 작가님의 글에 공감하며 나의 감정과 여러분의 감정에 귀 기울여 봅니다. 저는 또 다른 책 이야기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의 마음 나의 마음 우리 감정을 하나로 표현해 보아요. 감사합니다. 슬픔은 어디 있나? 없어 없어. 슬픔 없어. 네, 슬픔 없어요.